포스코그룹 차기 회장을 가리는 육 인의 경합이 시작됐습니다. 내부 출신 세 명과 외부 인사 세 명의 대결 구도로 진행될 이번 레이스는 포스코 회장 선출 사상 가장 많은 외부 후보를 포함한 만큼 그간 포스코의 관례이던 순혈주의를 깨고 새로운 외부 수혈 인사가 회장으로 등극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 일 철강업계에 따르면 포스코홀딩스 씨이오 후보 추천위원회는 차기 회장 후보 여섯 명의 finalist를 확정했습니다. 권영수 전 엘지에너지솔루션 부회장, 우유철 전 현대제철 부회장, 김동섭 한국석유공사 사장, 김지용 포스코홀딩스 미래연구원장, 장인화 전 포스코 사장, 전중선 전 포스코홀딩스 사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후추위가 공식 활동을 시작한 이후 후보들의 신상이 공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후추위는 지난 십 일 내외부 후보자 스물두 명을 선발해 후보군을 압축했습니다. 이어 십칠 일에는 후보군 중 롱리스트 열여덟 명을 뽑았고 이십사 일에는 shortlist로 총 열두 명 내부 다섯 명, 외부 일곱 명을 정했습니다. 이십사 일에는 shortlist로 총 열두 명 내부 다섯 명, 외부 일곱 명을 정했습니다. 역대 포스코그룹 회장 선출 과정에서 외부 후보자가 가장 많은 경합으로 기록됩니다. 지금까지 finalist에선 내부 후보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당시 finalist의 경우 내부 인사 네 명에 외부 인사는 한 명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외부 인사 없이 포스코 내부 출신 인사로만 명단이 채워졌습니다. 이번 최종 후보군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명단에 포함될 것으로 예상됐던 김학동 포스코 부회장, 정탁 포스코인터내셔널 부회장 등 유력 후보군이 제외됐다는 점입니다. 최근 최정우 회장을 포함한 김학동 부회장, 정탁 부회장이 해외 초화 출장 논란의 중심 인물들로 거론되면서 후보군에서 빠졌다는 분석입니다. 차기 회장으로 유력했던 두 인사가 최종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외부 인사가 발탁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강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은 권영수 전 엘지그룹 부회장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경영한 권 전 부회장은 포스코그룹이 현재 확장하고 있는 이차전지 소재 관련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권영수 전 부회장은 엘지전자에 입사해 사십사 년간 주력 계열사를 오가며 그룹 성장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이동한 뒤엔 기업 공개를 성사시키고 수주 규모를 오백조 원까지 끌어올리며 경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물론 포스코의 주력 철강에 대한 이해도가 상대적으로 부족할 것이란 우려도 있습니다. 최종 회장 후보군에 이름을 올린 우유철 전 부회장은 의외의 인물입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장 출신인 안동일 전 사장이 현대제철 대표로 임명된 적은 있지만 경쟁사 현대제철 출신이 포스코그룹 회장 명단에 포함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동차용 강판 사업에 특화된 이력을 지녔다는 점이 후보로 꼽힌 이유로 분석됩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기술원장을 지낸 김동섭 한국석유공사 사장도 업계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후보입니다. 김 사장은 석유개발 전문가이며 해외자원개발협회장을 맡았다는 점을 근거로 리튬, 니켈 등 배터리 원자재 개발에 특화된 인물로 꼽힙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울산과학기술원 유엔아이에스티 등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국석유공사를 이끌어왔습니다. 내부 출신은 김지용 사장과 전중선 고문입니다. 김 사장은 지난해 말 사장으로 승진해 후보군에서 제외될 것이란 관측이 많았지만 예상을 깨고 최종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 사장은 그룹의 최고 기술 책임자로 배터리 소재, 인공지능, 수소 등 핵심 기술 연구 개발을 총괄하는 점을 높게 평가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중선 고문은 최고 재무 책임자 출신으로 포스코그룹의 지주사 체제를 출범시키는 데 기여한 인물입니다. 포스코에 입사해 글로벌 인프라 부문장, 전략기획본부장, 원료구매실장, 포스코 강판 사장 등 요직을 두루 거쳤습니다. 올해 철강, 배터리 등 두 핵심 분야의 업황이 어려워 재무 능력을 갖춘 전 고문을 선정했다는 분석입니다. 장인화 전 포스코 사장은 전중선 고문과 함께 대표적인 포스코 오비로 꼽힙니다. 포스코에 입사해 철강솔루션 마케팅실장, 신사업실장, 철강 이부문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연구, 재무, 마케팅 등을 경험한 노련한 인재로 평가받으며 지난 이천십팔 년 최정우 회장과 나란히 회장 후보로 경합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포스코그룹이 철강 시황 둔화로 수익성이 부진하는 등 고전하고 있어 차기 회장의 경영 행보에 대한 책임감이 막중한 상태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지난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각각 구 퍼센트, 이십칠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칠십칠조 천이백칠십이억 원, 삼조 오천삼백십사억 원을 거뒀습니다. 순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팔 점 이 퍼센트 줄어든 일조 팔천삼백이십삼억 원에 머물렀습니다. 회장이 누가 되더라도 본업 철강과 이차전지 소재 등 신성장 동력의 균형 있는 성장 전략을 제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삼십일 일 실적 컨퍼런스콜에서 신규 회장 선임 이후에도 현재까지 집행된 투자나 비전 방향을 크게 바꾸거나 포기한다거나 하는 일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회장 선출까지 남은 시간은 한 달 반 가량입니다. 후추위는 회장 후보군을 대상으로 오는 칠 일부터 이틀간 심층 면접을 실시합니다.
이어 팔 일 오후 추가 회의와 임시이사회를 거쳐 차기 회장 후보 일 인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최종 후보는 삼월 이십일일 주주총회를 거쳐 정식 회장에 취임하게 됩니다. 다만 후추위 전원이 경찰이 입건된 상태라 촉박한 회장 선출 과정을 소화해내기가 험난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앞서 최정우 회장을 포함한 포스코홀딩스 이사회가 캐나다, 아르헨티나, 중국 등 지역을 방문하며 초호화 출장 논란을 빚어 후추위 구성 일곱 명의 사외이사는 업무상 배임 등 혐의로 전원 경찰에 입건된 상태입니다.